비 내리는 어두운 밤, 이사벨라는 땅을 파헤치고 있었어요. 젖은 흙 아래 무언가를 조심스럽게 끌어올렸죠. 그리고 작은 항아리에 무언가를 담아 품에 안았어요. 그 항아리 속엔 세상에서 가장 사랑했던 이의 흔적이 있었죠. 이사벨라는 부유한 상인의 딸이었고 로렌조는 집안의 하인이었어요. 이사벨라의 눈빛은 언제나 그를 따라 움직였죠. 하인의 옷을 입었지만 누구보다 고귀했던 남자. 사람들 몰래 스친 눈빛 하나로 모든 것이 시작되었어요. 이사벨라의 오빠들은 사랑에 빠진 그녀가 가문의 부와 명예를 모두 버릴지 모른다고 생각했고, 그 생각은 두려움으로 바뀌고 두려움은 곧바로 분노가 되었죠. 그날 이후 그는 사라졌어요. 이름도 숨결도 모두 깊은 침묵 속으로 사라져버린 거죠. 꿈속에서 들려온 속삭임에 이끌려 이사벨라는 비가 쏟아지던 밤이었지만 그의 무덤을 찾아갔어요. 그리고 손으로 진흙을 헤치고 숨겨진 진실을 꺼냈죠. 그 후로 이사벨라는 항아리를 끌어안은 채 시들어가는 꽃처럼 천천히 생을 놓아버렸어요. 사랑은 끝내 그들을 구하지 못한 거죠. 이 그림은 가족의 탐욕으로 두 연인의 운명을 비극으로 몰아간 이야기를 영국 화가 존 에버렛 밀레이가 작품으로 담아낸 거예요. 그럼 명화에 담긴 또 다른 이야기로 찾아뵙겠습니다. 좋아요 한번 눌러주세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